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같이 찬송가 440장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440장 어디든지 예수 나를 따르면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아니 가면 낙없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겁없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세상 친구 모두 나를 떠나도 주와 동행하면 외로움 없겠네. 가는 길이 위태하고 험해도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디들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두운 그늘 나를 에워쌀 때에 주가 함께 계심 믿고 자려네. 죽은 후에 천국에 깨어나 예수 함께 길이 길이 살리라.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여호수아 8장 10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8장 10절에서 23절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 330면에 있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백성을 점호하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더불어 백성 앞에 아이로 올라가매 그와 함께 한 군사가 다 올라가서 그 성읍 앞에 가까이 이르러 아이 북쪽에 진치니 그와 아이 사이에는 한 골짜기가 있더라. 그가 약 5,000명을 택하여 성읍 서쪽 베델과 아이 사이에 매복시키니 이와 같이 성읍 북쪽에는 온 군대가 있고 성읍 서쪽에는 복병이 있었더라. 여호수아가 그 밤에 골짜기 가운데로 들어가니 아이 왕이 이를 보고 그 성읍 백성과 함께 일찍이 일어나 급히 나가 아라바 앞에 이르러 정한 때에 이스라엘과 싸우려 하나 성읍 뒤에 복병이 있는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이 그들 앞에서 거짓으로 패한 척하여 광야길로 동함하매 그 성읍에 있는 모든 백성이 그들을 추격하려고 모여 여호수아를 추격하며 유인함을 받아 아이 성읍을 멀리 떠나니 아이와 베델에 이스라엘을 따라가지 아니한 자가 하나도 없으며 성문을 열어놓고 이스라엘을 추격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아이를 가리키라. 내가 이 성읍을 네 손에 넘겨주리라. 여호수아가 그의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그 성읍을 가리키니 그의 손을 드는 순간에 복병이 그들의 자리에서 급히 일어나 성읍으로 달려 들어가서 정념하고 곧 성읍에 불을 놓았더라.
아이 사람이 뒤를 돌아본즉 그 성읍의 연기가 하늘에 닿은 것을 보이니 이 길로도 저 길로도 도망할 수 없이 되었고 광야로 도망하던 이스라엘 백성은 그 추격하던 자에게로 돌아섰더라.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이 그 복병이 성읍을 점령함과 성읍의 연기가 오름을 보고 다시 돌이켜 아이 사람들을 쳐 죽이고 복병도 성읍에서 나와 그들을 치매 그들이 이스라엘 중간에 든지라. 어떤 사람들은 이쪽에서 어떤 사람들은 저쪽에서 쳐 죽여서 한 사람도 남거나 도망하지 못하게 하였고 아이 왕을 사로잡아 여호수아 앞으로 끌어왔더라. 아멘. 계란으로 바위치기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계란은 충격을 가하면 깨지기 쉬운 성질의 것이고 바위는 아무리 내려치더라도 잘 부서지지 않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속담은 약한 사람이 강한 상대를 만나면 맞서 싸워서 절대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속담입니다. 계란으로 바위를 쳐서 계란은 깨지지 않고 바위가 깨진다는 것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자연 법칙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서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것과 같은 상황, 그런데 그 상황에서 바위가 깨지는 일들을 왕왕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도 잘 알고 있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가 계란으로 바위를 쳐서 승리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이야기를 자세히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 다만 다윗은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었었고 다윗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것과 같은 그 싸움에서 다윗이 승리하게 됩니다. 우리가 함께 묵상하고 있는 여호수아서는 가나안 정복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첫 번째 만난 성은 무엇이었습니까? 여리고 성이었습니다.
이 성을 정복하는 일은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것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광야 생활을 마치고 나온 이스라엘 백성은 공성전을 준비할 만한 무기도 없었을 뿐더러 그것을 전쟁을 잘 수행할 만한 상황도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여리고성은 비교적 큰 성이었고 또 견고한 성곽이 있는 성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린다는 것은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격에 가깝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방식으로 말미암아서 여리고성을 하나님께서 무너뜨려 주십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은 여리고성을 함락하게 됩니다. 그 다음 정복해야 할 성읍은 어디였습니까? 오늘 말씀에서도 나오고 있는 아이성입니다. 이 성에 정탐꾼이 보내집니다. 정탐꾼은 아이성을 둘러보고 돌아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많은 군대를 소진할 필요 없이 2, 3천 명이면 족할 것이다. 그들은 소수이니 백성을 많이 보내서 수고할 필요가 없다고 말합니다. 이 아이성에 사는 사람들의 수를 살펴보니 마지막 전투를 끝으로 12,000명이 죽었다는 그것으로 봤었을 때 12,000명 정도의 그 성읍에 살았겠구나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 숫자 중에서 전쟁을 치를 수 있는 30, 40대, 20대에서 40대 약 30%, 전체 인구의 30%라고 추산하고 그 중에 남자, 전쟁을 치를 남자 하면은 30%, 4,000명에서 2,000명, 그래서 약 2,000명 되니 정탐꾼들은 우리가 그 수보다 많은 2, 3,000명이면 그 성을 물리치는데 부족함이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민수기 26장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가기 직전인 모압 평지에서 모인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때 인구 조사를 하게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의 인구가 60만 1,730명이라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 아이성 전투는 이스라엘이 바위이고 아이성이 계란인 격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60만이 넘는 사람들이 있었고 아이성은 고작 12,000명의 성읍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떠했습니까? 이스라엘은 패하고 말았습니다.
패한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은 큰 충격을 받게 됩니다. 여호수아서 7장 5절에 보면 백성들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된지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전쟁에서 우리가 이렇게 질 수가 있을까? 너무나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냥 쉽게 이길 수 있는 아이성이라 생각했는데 그렇지 못한 것으로 인해서 그들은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이렇게 된 이유는 성경이 말하기를 아간의 죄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어겨서 개인적으로 전리품을 사적으로 취해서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를 통해서 아간이 죄를 회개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결하게 행동을 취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게 됩니다. 이러한 회개 운동이 일어난 후에 하나님의 진노는 다시 사랑으로 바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여호수아에게 어떻게 하면 아이성을 점령할 수 있을지 전략을 짜주십니다. 복병을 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복병이라는 것은 매복이라는 전략인데 숨어서 방심한 틈을 노리고 그것을 역이용하여 상대방을 혼란에 빠뜨려 그리고 양쪽에서 공격하는 전술을 말합니다. 어떻게 그 전술을 실행했는지 우리 오늘 읽었던 12절, 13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약 5,000명을 택하여 성읍 서쪽 베델과 아이 사이에 매복시키니 이와 같이 성읍 북쪽에는 온 군대가 있고 성읍 서쪽에는 복병이 있었더라. 여호수아가 그 밤에 골짜기의 가운데로 들어가니. 네. 본진이 있었고 또 5,000명의 복병을 매복시켰다고 말합니다. 매복된 군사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아이성으로 향하게 됩니다. 아이성의 성주 그 왕은 이러한 모습을 보고 예전에 한번 이스라엘 백성과의 싸움에서 승리했던 그 자신감을 가지고 거세게 몰아칩니다. 이스라엘을 잡으려고 신속하게 그 성에서 빠져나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 여호수아는 어떻게 행동하나요? 15절 말씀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이 그들 앞에서 거짓으로 패한 척하여 광야길로 도망하매.
여호수아는 아이성으로 향하는 듯 하면서 가다가 아이 왕이 쫓아 나오자마자 그들은 겁이 나서 도망하는 것과 같이 마치 패하는 척하여 다시 매복돼 있는 자기의 편이 매복돼 있는 쪽으로 다시 도망하게 됩니다. 너무 무서워서 도망하는 것처럼 하니 아이성에서는 모든 사람이 쫓아나와 이스라엘을 쫓았다고 말합니다. 성문을 열어놓고 모든 군대가 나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은 매복돼 있는 군사가 빈 성을 차지하게 됩니다. 아이성 군대는 성읍이 그렇게 쉽게 함락됨을 보면서 어리둥절하게 됩니다. 전의를 상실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왕좌왕하게 됩니다. 그때 도망쳤던 여호수아의 본진도 아이의 군대에 향하게 됩니다. 아이성을 점령했던 5천의 군사도 그 본진 아이 군대에 향하게 됩니다. 사면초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아이성의 군대는 전멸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또 22절, 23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병도 성읍에서 나와 그들을 치매 그들이 이스라엘 중간에 든지라. 어떤 사람들은 이쪽에서 어떤 사람들은 저쪽에서 쳐 죽여서 한 사람도 남거나 도망하지 못하게 하였고 아이 왕을 사로잡아 여호수아 앞에 끌어왔더라. 아멘. 네, 한 사람도 남기지 않고 다 죽었다고 말합니다. 아이성의 왕은 사로잡혀 여호수아 앞으로 끌려왔다고 합니다. 이렇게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아이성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전략으로 잘 정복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 이스라엘과 여호수아가 아이성을 정복한 이야기를 통해서 생각해 볼 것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하나님을 믿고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내 마음에서, 나의 행동에서 계속 시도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혹은 내가 가진 상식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일, 그 상황부터 바위로 계란을 치는 듯한 상황에까지 우리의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내 상식대로 살아가려는 습성을 보입니다. 특히나 바위로 계란 치는 상황에서는 더욱더 나의 뜻대로, 나의 상식대로 살려는 모습을 더 강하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호수아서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렇게 사는 것을 원하지 않으신다. 그것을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 우리의 모든 삶은 하나님의 뜻 아래서, 하나님의 선하신 방법 아래서, 하나님의 성실하신 성품 아래서, 하나님의 정직한 성품 아래서 살아내는 것을 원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상황 가운데서도, 바위로 계란을 치는 상황 가운데서도, 쉬운 상황이나 어려운 상황이나 내가 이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상황이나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나 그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뜻대로, 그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선하신 성품에 따라 살아가는, 오늘도 그렇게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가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연약하여서 자꾸 나의 뜻으로 내 맘대로 살아가려고 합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친히 가르쳐 주셔서 선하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에 합한 저희들의 삶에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큰 바위를 만나거나 장벽과 같은 일을 만날 때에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극복해 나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이 시간 기도하실 때는요, 첫 번째로 말씀 가운데 주시는 은혜에 따라 기도해 주시고요. 두 번째는 교회와 성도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해의 사역들을 교회적으로 개인적으로 잘 마무리되게 하옵소서. 두 번째는 올 한 해 청지기로 수고하신 분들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내년을 감당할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세 번째로는 대명 사구역 전인숙 구역장님과 이동숙 권찰님, 그리고 유치 2부 부장 선생님이신 김선희 선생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네 번째로 환우를 위해 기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개인 기도 제목 위하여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